왼손등을 바닥을 봐주는 동작을 하게 되면 임팩트를 맞을 때 왼손등이랑 양손은 공보다 핸드 포워드, 더 왼쪽으로 이렇게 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음.
아이언은 다운 블로우를 쳐야 됩니다. 앞땅을 쳐야 됩니다. 뒷땅을 치는 이유는 손목 풀림, 캐스팅, 머리가 오른쪽에 있죠.
네.
중심이 오른쪽에 있죠. 왼손등을 자연스럽게 바닥을 봐준 동작이면은 체중은 왼쪽에 들어가기가 훨씬 더 편리하고 내 중심의 축도 왼쪽에 있고 손목 사용이 없기 때문에 공의 직진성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오.
제가 아까 잘못된 스윙이 캐스팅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캐스팅을 한 상태에서 임팩트 자세를 내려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헤드는 굉장히 또 오른쪽을 보게 됩니다.
음.
네, 그러면 네, 지금 오른쪽으로 많이 누웠죠.
네.
아이언 정타를 쉽게 치려면 임팩트 때 왼손등을 바닥을 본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또 중요해요. 나의 양손은 이렇게 가면은 안 되겠죠.
네.
어드레스, 임팩트
음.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어.
아웃의 방향으로 팔을 피려고 하게 되면은 오히려 더 팔이 구부러집니다. 임팩트 이후에 양손은 배꼽에 이렇게 손가락 한번 대보세요. 이 상태에서 이 간격을 유지를 해야 돼요.
음.
음.
그러면 나의 양손은 다시 인사이드로 안쪽으로 들어온 동작을 취해 주셔야지 공을 정타를 훨씬 더 쉽게 칠 수가 있습니다.
음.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한시 방향으로 던져라.
네,
이거는 손이 몸에서 멀어지는 동작이잖아요. 근데 지금 방금 장재근 프로가 얘기했던 거는 오히려 가까워지는 느낌이 드네요.
맞아요. 가까워져야 돼요.
음.
왜냐하면 한시를 얘기 많이 하잖아요. 한시 얘기를 저도 레슨할 때 많이 하는 편인데 한시는 이 헤드의 궤도가 지금 어디에 있죠?
한시요.
아.
한시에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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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은 내 골반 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요.
음.
이게 한시가 아닙니다.
음.
헤드를 한시로 인위적으로 보내려고 하게 되면은 클럽 페이스가 많이 오픈이 되게 돼요.
음.
네, 그러면 또 다시 돌려야 돼요.
네.
그건 다시 정타가 안 맞죠.
네.
그래서 사실 백스윙과 팔로스루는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뭐가 같냐? 간격, 간격, 다시 임팩트, 간격.
음.
이렇게 되면 훨씬 더 정타에 맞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쳐보면 나의 손을 왼손등을 바닥을 본 상태에서 내 왼쪽 허벅지 쪽으로, 골반 쪽으로 들어와 주는 거예요.
음.
어.
Good shot.
그러면 이거를 좀 더 쉽게 하려면
네.
임팩트 이후에 몸을 막아놓고 등을 지고 치는 느낌이 아니라 왼쪽 가슴을 타겟 방향 쪽으로 열어준 동작을 하게 되면은 손은 훨씬 더 쉽게 안쪽으로 잘 들어오면서 손목 사용을 안 하면서 공이 굉장히 똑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어. 음. 어, 지금 보여주신 스윙이 아까 초반부에 보여주셨던 그 몸통 스윙을 또 똑같이 보여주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제가 사실 골프를 조금 오래 쳤는데
네.
삼십 년은 조금 안 쳤어요. 네, 나이가 나오니까.
<laughs>
<laughs>
제가 어릴 때 조금 잘못 배웠어요.
음.
아이언 칠 때 어떻게 배웠냐면은 이 왼쪽을 막아놓고 오른발에서 쳐서 헤드를 먼저 보내는 동작을 많이 했었거든요.
음.
어.
근데 이거는 클럽이 좀 긴 클럽, 드라이버나 우드 같은 경우에는 괜찮을 수 있는데 아이언에서 많이 하게 되니까 왼쪽이 막히게 되면은 어떻게 나오냐면
음.
왼쪽으로 많이 돌아요.
음.
아, 네.
저 지금 안 보고 있는데 돌고 있겠죠?
음.
네네.
그쵸? 왼쪽 가슴을 타겟 방향 쪽을 봐주는 동작, 왼쪽 가슴을 열어주는 동작을 하게 돼야지 클럽이 눌러졌다가 빠지는 동작에서 공이 훨씬 더 정타율이 높아지는 겁니다. 한 번 더 쳐볼게요. 바닥. 제가 바닥 얘기를 진짜 많이 하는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오늘. <laughs> 바닥을 보고 왼쪽 가슴을 타겟 방향으로 열어주는 동작.
음.
네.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임팩트 순간 때 이 몸을 여는 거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잘 못 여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
왜 못 여냐? 이런 동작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네.
엎어지는 동작이 생기면 당연히 빼치면서 깎아치면서 슬라이스가 나니까 왼쪽을 못 열어요.
네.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면 제가 백스윙을 이렇게 들라고는 말씀 안 드렸죠.
네.
배꼽에 꽂아놓고 돌잖아요. 손은 안쪽으로 들어가고 헤드는 앞에 있어요. 손목을 안 썼을 때 여기서 다운스윙을 내릴 때 쟁반 얘기했잖아요. 쟁반이 풀리면 풀리면 바깥쪽에서 와요. 그러면 왼쪽을 열게 되면 큰일 납니다.
아.
음.
쟁반을 받친 상태에서 여러분들 오른손을 이렇게 해보셔도 돼요. 한 손으로 잡고 있고 천천히 내리잖아요. 이 쟁반을 좀 유지하면 헤드는 인사이드 들어오게 되고 여기서 왼손등을 말아주는 동작, 바닥을 보게 되는 동작을 하게 되면은 제가 카메라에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을 들었죠.
네.
다운스윙을 내릴 때 열리죠.
네.
아, 슬라이스 날 것 같아요.
여기서 그쵸? 여기서 손의 위치는 사실 좋아요. 좋은데 왼손등을 말아준다.
어.
음.
스퀘어예요.
스퀘어죠.
네.
이 상태에서 몸을 왼쪽으로 타겟 방향 쪽으로 열어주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한 번 더 쳐보면
어. 왼쪽 몸을 열어주는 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네요.
네,
음.
네.
저는 느낌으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치진 않잖아요.
어, 네네네.
네.
그쵸? 뭔가를 가슴을 열어주는 동작을 하게 되면은 큰 근육을 많이 써야 작은 근육을 안 쓰게 됩니다.
음.
큰 근육을 쓰게 돼서 몸은 왼쪽으로 회전, 바닥, 헤드는 다시 한시.
음.
그런 느낌에서 몸을 열어주는 거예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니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사실 굉장히 쉬워요. 줄이면 돼요.
음.
줄이면. 선수들 영상을 보잖아요. 대회 때 영상을 보거나 하게 되면은
네. 아.
이렇게 치는 프로 없어요.
맞아요.
네.
많이 없어요. 왜? 정타를 쳐서 홀컵에 딱 붙여야 돼. 그러려면 과한 피니쉬를 많이 하게 되면은 공을 더 정타를 칠 수가 없기 때문에 사분의 삼의 피니쉬를 해주는 거예요.
음, 이 정도만.
오, 샷.
네.
그쵸?
약간 펀치샷 느낌이 나네요.
맞아요.
펀치샷을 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핀에 붙이려고, 백스핀을 좀 걸려고, 그린에서 도망가지 않으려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때 피니쉬는 사분의 삼.
음.
음.
다시 어드레스. 가장 중요한 거 제가 두 가지 설명드렸는데 어떤 거였냐면 아이언은 왼쪽에 있어야 됩니다.
네.
근데 아 여기서 하나 주의해야 될 점이 왼쪽인데 이렇게 왼쪽은 안 돼요.
그쵸.
음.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힙이 살짝 회전하면은 이런 느낌의 왼쪽입니다.
네.
왼쪽을 딛는, 딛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테이크백을 할 때 손을 절대 쓰지 말고 헤드가 바닥을 보는 느낌으로 그립 끝이 배꼽을 바라보냐 안 보냐에 따라서 공이 똑바로 가냐 안 가냐가 결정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체중 왼쪽, 헤드 앞에, 오른손 뒤쪽으로, 뒤쪽으로, 다운, 골반 위치에서 왼손 등 바닥, 왼 가슴 열어주기.
네, 샷.
음.
사분의 삼.
네.
끝.
<laughs>
<laughs>
<laughs> 정타가 날 수밖에 없겠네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이 모든 걸 좀 쉽게 할 수 있는 연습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네,
아이언을 하나.
좀 뭐니 뭐니 해도 아마추어들은 쉽게 익힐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오늘 이론적으로는 완벽하잖아요. 너무 이렇게 치고 싶은데 하루아침에 이렇게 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맞습니다. 이게 지금 포인트가 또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첫 번째 장재근 프로가 얘기했던 이 어드레스 셋업에서 왼다리 육 대 사 이 부분부터 굉장히 신경을 좀 많이 쓰면
음.
네.
좋겠어요.
맞아요.
좋습니다. 네, 제가 연습법 알려드릴게요.
네.
다 누구나 클럽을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네.
뭐 스틱이든 클럽이든 상관없습니다. 어드레스를 하기 전에 클럽을 양발 앞꿈치 쪽에다가 올려놓으세요. 이 상태에서 스윙 해보는 거예요.
아, 올려놓은 채로.
아.
네.
네.
자, 한 번 더 쳐보면 어드레스.
어, 일단 뭐 하체 잔동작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지금 클럽이 움직이지 않았죠.
네.
네.
음.
근데 아이언 정타가 안 맞는 분들 보면
음.
음.
클럽이 많이 움직였죠.
어, 맞아요.
네.
발이 많이 움직이는.
물론 발을 떼면 클럽이 움직일 수 있지만 아이언 정타가 안 맞는 분들 스윙을 보면은 체중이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간다든지 백스윙을 들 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음.
어, 네.
네, 발이 너무 많이 움직이면 공을 정타를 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클럽을 올려놓고, 이 진짜 간단합니다. 일단 공을 굉장히 강하게 치지 말고 하프 느낌으로 계속 네, 쳐보는 거예요.
어.
클럽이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어, 그럼 이건 필드에서 정타가 갑자기 안 맞으면 클럽 하나 올려놓고 시간 날 때
네. 맞아요. 공중도
필드에서 벌탄데.
옆에서 네, 해봐도 되겠어요. 아, 아, 나가기 전에요.
<laughs>
<laughs> 나가기
나가기 전에.
네.
네네네.
전에, 네,
<laughs>
빈스윙이라.
연습장에서, 네, 그래서 필드 나가시기 전에 연습장에서 클럽을 이렇게 올려놓고 연습을 해보시면, 아, 머리가 덜 움직이구나, 내 몸이 배치기가 된다거나
출발하기 전에요. 네. <laughs> 네.
아.
엎어치기가 된다거나 이런
음.
흔들림이 적겠네요.
것들을 다 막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